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4 최신 소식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번에 1.1.3 패치가 예정 중에 있죠. 그리고 해외에 엄청난 이슈가 있어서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하나하나 보도록 하지요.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디아블로4 더 많은 개발자 라이브 스트리밍이 있을 예정입니다. 디아블로5가 나온다는 소식 여러분들도 들으셨죠? 그 이후에 있어진 일인데 지금 이제 라이브 스트리밍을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제 17일 한 유저가 현재 디아블로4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불구하고 캠프파이어 방송을 하지 않고 블리자드는 일부러 침묵 중이라는 글을 작성했습니다. 이에 디아블로4 커뮤니티 매니저 리리카나는 새로운 디아블로4 캠프파이어 채팅을 계획하고 있고 아무데도 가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커뮤니티 매니저는 걱정 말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저희들은 더 많은 캠프파이어 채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음 캠프파이어 방송 일정이 내부에서 결정이 되면 커뮤니티에 날짜를 바로 알려드립니다. 현재 저희들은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저희들은 아무데도 가지 않을 것입니다. 오, 기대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 지금 디아블로4를 위해서 바쁘게 지나고 있다고 합니다. 1.1.3, 1.1.4, 2.1.5 그리고 시즌2까지 아주 연달아 준비를 하면서 엄청 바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블리자드 디아블로4 신규 캠프파이어 방송 계획 중. 실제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 매니저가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디아블로4 1.1.2 패치에 탈라샤 및 대항연의 우리의 갇힌 심장 상향. 최근 블리자드가 디아블로4 신규 패치 1.1.2에서 탈라샤의 우리의 갇힌 심장 및 대항연의 우리의 갇힌 심장 효과가 정보와 맞게 하변산이 아닌 고변산으로 올바르게 계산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두 심장의 강함이 크게 증가하게 됩니다. 오호, 너무 좋은데? 야, 이것이 바로 스페셜함이지, 블리자드만의. 다음 소식입니다. 디아블로4 재미있어요. 저는 이 글을 보는 순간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디아블로4가 재밌다고? 과연 어떤 댓글이 달리는지 유저들의 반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아블로 여러분. 내 경험을 내 얼음 조각 마법사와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고유 항목은 쓰레기며 주변에 실행 가능한 빌드가 없다는 게시물을 계속 읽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상위 던전을 운영할 수 있을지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나는 주로 고유한 것을 가지고 달리고 있으며 정말 좋아합니다. 이것이 BIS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알지만 여전히 레벨 92로 80단계, 90단계를 쉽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심할 여지 없이 최대 레벨에 도달하면 100단계를 할 것입니다.
몬스터 무리를 죽이기 위해 약 100번 순간이동하는 것은 정말 재미있습니다. 몹을 키운다는 느낌이 듭니다. 먼 거리에 있는 모든 미니언을 얼려서 절대 맞지 않는 것이 놀랍습니다. 맵 전체에 프로스트 노바를 퍼뜨리는 것도 매우 멋집니다. 물론 순간이동으로 적을 기절시킬 것은 매우 강력하고 어쩌고와 잘 어울립니다. 야, 디아블로4 진짜 재밌다. 예, 재밌어요. 예, 진짜 여러분들도 동의하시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글을 보고 유저들의 반응이 아주 재밌어서 갖고 와봤습니다. 독특함은 훌륭하고 재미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너희들 거기서 재미있게 보내. 예, 동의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실행 가능한 이 가능한 가장 빠르고 가장 큰 손상을 의미하고 의미할 수 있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당신이 편한 속도로 콘텐츠를 클리어하고 어려움을 겪지 않고 즐겁게 경험하고 있다면 그게 전부입니다. 이발소를 사용하고 있습니까? 이 게임은 흥미를 유지하기 위해 여러 빌드를 플레이하는 더 쉬운 방법을 절실히 찾아야 합니다. 바바리안에서 두 번째 빌드를 구축한다는 아이디어는 디아블로3 했던 것처럼 플레이할 수 있는 다른 빌드가 있다는 것에 흥분하기보다는 게임을 종료하고 지치고 싶게 만듭니다. 디아블로3는 그것을 완벽하게 처리했습니다. 하나의 빌드로 1시간 동안 균열 실행 클릭, 다른 빌드로 1시간 동안 현상금 실행 클릭, 높은 점수를 위해 더 균열을 추진하세요. 솔직히 똑같습니다. 기본적으로 게임을 중단했습니다. 블리자드는 게임을 재미있게 만드는 방법을 잊었습니다. 오버워치가 죽은 큰 이유고 디아블로4가 지금 허둥대는 이유입니다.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된 것처럼 respec 비용을 40% 낮춘 것은 우스꽝스럽습니다. 새로운 캐릭터는 ARPG에 있어서 재미있어야 하기 때문에 롤링 아트는 제가 일반적으로 하는 방법입니다. 슬프게도 디아블로4에서 부캐를 만드는 것은 내 손톱 아래 가는 칼을 대는 것만큼이나 재미있습니다. 예, 저는 비틀린 칼날에서 100을 달성했고 활 사용을 시도하고 싶지만 실제로 다른 장비 세트를 완전히 사용할 수 있는 보관 공간과 리소스가 없고 기존 파라곤 설정을 망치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또한 두 번째 도적을 leveling하는 데에 60시간을 보내고 싶진 않습니다. 와우. leveling이 60시간이 걸리는 거 완전 멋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해외 소식을 알아보았는데요. 가관입니다. 평가가 좋은 내용이 단 한 개도 없어요. 제가 최대한 좋은 내용만 <laughs> 찾으려고 노력을 했지만 결국 못 찾았습니다. 못 찾으면 어떻게 했어? 그냥 받아들여야지. 이번엔 던전을 어떤 던전을 돌아볼까요? 오, 아래볼이라는 던전이 있네. 여기 어이씨 뭐야, 빙빙 돌아가야 돼. 여기 말고 칼리벨의 광산을 한번 돌아볼까? Let's go together.
칼리벨의 광산에 왔습니다. 렉스를 처치하고 고대 광부의 열쇠를 획득하시오. 렉스? 렉스라는 것이 몬스터인가 보네. 처치하라고 하는 거 보니까 몬스터네. 몬스터 음료수 짱 맛있지. 자, 가도록 할거. 피해 저항 감소 이 자식. 1.4. 바로 1.4 뚝갑 해버리기. 정리해. 오씨, 어두워 어두워. 정리해버렸죠. 괴짱 열어주고 아무 거지 같은 거 아무것도 안 뜨고 바로 몬스터 모아주고 시체 발생하고 촉수로, 아, 샥. 뭐야, 다 뒤졌네. 간단히 샥. 오, 뭐야, 뭐 몬스터 많아. 자, 몬스터 많고 시체 딱 만들어주고, 자, 촉수로 모아줍니다. 오씨, 뭐야, 회피하고 있어. 촉수로 모아보기. 예, 끝났죠? 아, 진정해. 보호막 안으로 들어가야 돼. 오, 개빡쳐, 개빡쳐. 잠깐만. 아, 진정해, 진정해. 아, 안 돼. 안 돼. 던져, 씨, 뼈차 정도, 씨, 던졌어. 야, 이겼다. 아, 깔끔했죠? 바로 이겼고요. 아, 렉스 얘구나. 예, 얘가 이제 열쇠 줬다. 고대 광부의 열쇠 먹었고요. 역방 유발자 바로 유발해버렸고, 뉴발란스 신발. 예, 완전 이쁘고요. 잠깐만, 피하고 바로 컨트롤로 승부 걸어주고, 개싹 바로 저주받은 개짝이었고, 이런 썩을 놈의, 잠깐만. 자, 도망가고, 예, 컨트롤로 샥, 샥, 피하기, 예, 촥, 아, 촥, 촥, 피하기. 바람꾼 나이스, 예, 잠복꾼 나이스, 피하고, 예, 병지기 새끼, 병지기, 예, 때려버리고, 문 열어버리고. 오, 야, 도망가, 도망가. 잠깐만, 와, 뭐 이렇게 문을 뭐 많이 소환해. 문지기야? 잠깐만. 아, 야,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야, 느려졌어? 예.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시체 촉수. 좋았어. 자, 팡팡. 뭐였죠? 뭐였으면 팡팡. 끝났죠? 완전, 오, 진노의 악의 각성기. 나이스. 진노 각성기 선조난 나왔네? 뭐야. 왜 이렇게 공격력이 구데기야? 예, 갖다 버리고, 선조나시면은 좋을 줄 알았는데, 내 나쁘다 굳었어요. 자, 시체 만들면 바로 촉수 해서 모아버리고 쾅쾅쾅. 예, 끝났죠? 피해 저항 몬스터 1.4. 예, 터졌죠? 예, 개쌍 열어버리고 바로 쌍 열어버리고, 피해 저항 몬스터 피하고 때리고, 온전한 사파이어 바로 먹어주고, 오씨, 무법자 뭐야? 무법자 바로 때려버리고, 퉁투루당투 퉁탕퉁 우둘팡팡 쿵팡팡 끝났죠? 레벨업 나이스.
자, 여기 정복자 찍어야지. 정복자 여기 이렇게 찍고 바로 스피드하게 유발자 바로 유발해버리고 궤상 열어버리고 피해 저항 몬스터 1.4 탕, 탕 1.4 끝났죠? 바로 여기서 고대인의 받침대 물체가 없어요. 물체를 얻으래요. 물체는 어디 갔냐? 바로 상자더미 부셔버리고 바로 날아가 버려서 여기에 물체가 있을 건데 궤상 열어버리고 바로 손나 선조 쓰레기 갖다 버리고 정예 몬스터 1.4 촉수로 땡겨버리고 1.4 서리 영혼 그냥 폭파해버리고 이발사 끝나버리고 이발소 차려버리고 창업해버리고 그리고 알바 완전 여기까지 알바 구해버리고 알바한테 머리깎기 시켜버리고 잠깐만, 여기 어디야? 이 길 잃었고 정예 몬스터 2마리 있고 바로 모아주고 때려버리고 잠깐만 피해버리고 자 모아버리고 모아지면은 바로 터쳐. 씨, 시체 촉수 착, 착 모았죠? 방금 3마리 바로 모아자마자 터쳐버리고 반지 신성 먹어버리고 씨 아파. 잠깐만. 자, 뼈창 때려버리고 수정 먹어버리고 여기 왔죠? 예. 컨트롤 받침대 돌려놓기 퀘스트 어디 있냐? 안 보이네. 얘 뭐야? 공. 얼음공 미쳐버리고 얼어버리고. 아씨, 공 어디 갔냐? 여긴가? 여기 밑으로 가. 자, 시체 촉수 바로 땡겨버리고 터쳐버리고 땡겨버리고 터쳐버리고 버려버리고. 오, 얘 뭐야, 뭐야, 뭐야. 좋아, 찾았어, 찾았어. 자, 조각상 들어버리고 들었다 들어버리고 자, 가는 거예요. 예, 이제 휴가 떠날 때가 됐습니다. 바다로 가시죠. 을왕리 해수욕장. 을왕리 해수욕장이 고기 구워 먹기에 제일 맞지가 않는 곳이에요. 뭐야, 문 열렸어. 새로운 문 열렸고 바로 미지의 세계로 떠나버리고 디지몬 어드벤처 디지바이스 바로 때려버리고 아구몬 진화해버리고 워그레이몬으로 진화해서 때려버리고 훼손된 신단 하부, 하수구 청소해버리고 하수구 더러우니까 깨끗이 청소해버리고 또 계단 증가해버렸고 구름다리 완전 투명 구름다리 쩔었고 잠깐만, 아우, 씨, 진정, 진정, 진정해. 살 수 있어. 야, 뼈창 그냥 던져, 씨, 던져, 몰라, 던져, 던져. 야, 대박이었다 방금. 컨트롤 지렸고 바로 지려버렸고, 잠깐만, 서린 영혼 신단? 얘 저주받아. 다행이다. 속을 뻔했고, 페이크다 이 녀석들아. 바로 속을 뻔했고, 바로 도망가고, 텔포 나이스. 자, 가는 거예요. 서린 영혼 바로 때려버리고, 회복샘 나와버리고 보스 나왔고, 회복샘 나오면은 보스 국룰이죠. 예, 아귀라는 보스 바로 때려버리고, 이발사 터쳐버리고, 머갈통 터졌죠. 자, 회오리 바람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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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근데 골렘 어디 갔냐? 있다. 골렘. 골렘 짜스. 골렘 짜스, 짜스. 아기, 아기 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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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스. 컨트롤 짜스. 오, 야오, 뼈 폭풍. 뼈 폭풍 끝났다. 빵. 역시 목걸이 선조 먹어버리고 끝났고, 가차의 무기 위상, 쓰레기고, 얘도 쓰레기고, 얘도 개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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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쓰레기 당첨돼버리고, 이거 도박 좀 할까? 나이스. 네, 도박 가지야. 자, 지금 뼈창이 2등급인 애가 있잖아요. 여기 지속암흑 피해를 접어버리고 공격속도나 극대화 확률이 붙어있네. 공격속도 한번 뽑아볼까? 자, 암흑 피해 한 번만 딱 돌리겠습니다. 많이 돌릴 필요 없어. 바로 아씨 마른병. 에라이씨. 자, 한 번 더 돌려볼까? 한 번 더 돌리긴 좀 아깝긴 한데. 에이, 몰라. 한번 더 돌려. 아씨, 망했네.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안녕.